지난 하루 동안 방문 목욕해주시는 분들을 직접 만나봤는데요. 그 반응이 그래서 이번에는 본 영상에서는 볼 수 없었던 실제 이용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신청도 상담도 생각보다 간단한 방문목욕 서비스 이용 절차 먼저 알아볼까요?
어떻게 방문 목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시고 등급 받으시면 개인별 이용계획서에 방문 목욕이라고 받으시거든요. 그 목욕을 받으시면 사무실하고 계약해서 방문 목욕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서비스 받기 전에 챙겨야 될 서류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장기요양 인정서하고 개인별 이용계획서하고 복지용구 확인서하고 세 장이에요.
복지용구 확인서라는 거는 좀 생소한데 어떤 걸까요?
그거는 이제 어르신들이 등급을 받으시면 워커라든가 이동변기라든가 휠체어라든가 이렇게 생활에 필요한 그런 용구들을 복지 용구로 살 수가 있어요, 의료기에서. 그래서 목욕하시는 어르신들은 대부분 많이 쓰는 게 이제 욕실에 까는 미끄럼 방지 매트하고 그다음에 목욕 의자, 그다음에 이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휠체어 돼요. 그거 세 가지 많이 쓰십니다.
이게 방문 목욕이라는 게 횟수가 정해져 있는 건가요?
아, 네네. 한 달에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4번이고, 그 다음에 3번, 그 다음에 2번, 이렇게 받으시거든요.
그럼 이게 장기요양 등급에 따라서 방문 목욕 횟수도 달라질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등급별로 어르신들이 받는 액수가 틀리니까요.
혹시 방문 목욕을 못 받으시는 어르신들도 계시나요?
아, 네. 소변줄을 단다거나 석션을 한다거나 그다음에 이동산소기를 달고 있거나 그리고 욕창이 심해서 상처 부분이 많거나 이런 어르신들은 목욕이 조금 제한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고려해가지고 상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목욕 받기 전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건 무엇일까요?
저희가 총 시간은 60분이에요. 근데 간혹 이렇게 조금 정보를 모르시는 분은 60분 동안 탕 안에서 씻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저희는 탕 안에서 시간, 이동 시간, 또 임의용 서비스 총 포함한 시간이 60분이거든요. 실질적으로 탕 안에 있는 시간은 길어봤자 30분, 40분 이 정도뿐이 안 돼서 그거는 조금 알고 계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목욕하시는 상황을 보면서 문득 그런 궁금증이 생겼어요. 주차 공간이 없는 곳에서 주차를 하게 되면 과태료를 내지 않을까 하고요.
그때는 저희가 이제 속초 지역 관할하는 그 부서에 전화를 해서 요 시간에 지금 목욕을 하고 있으니까 그 시간에 주정차 단속을 좀 피해달라고 전화를 먼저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썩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왜 그 차만, <laughs> 왜 목욕 차량만 그 시간에 왜 그 시간에 이렇게 해주고 해야 되냐. 처음에 잘 받아주셔요. 그러다가 자주자주 전화하니까 차량 보내면 되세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제 뭐 1년치, 2년치 하니까 이제는 목소리만 들어도 아셔요. 그래서 전화는 되도록이면 한 번을 하되 지자체 방문해서 담당 주무관님하고 관계 형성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 아쉬워 근처 바닷가를 걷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연 나는 우리 부모님을 이렇게 씻겨드릴 수 있을까? 질문 끝에 드는 생각은 현장에 계시는 분들이 얼마나 존경스러운지를 새삼 느끼게 됐어요. 직접 찾아오지 않았더라면 이런 감사한 분들도 평생 모르고 살아갔겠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는 씻고 누군가는 흘리고 있다는 사실을요. 이렇듯 큐케어는 부모님께 필요한 케어 현장을 직접 찾아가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부모님이 집에서 간호와 재활을 동시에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사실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간호 그리고 재활을 동시에 받기 희망하시는 가족, 보호자분들이 계신다면 반드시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소중한 분들을 위한 더 나은 선택. 궁금하다면 큐!